안녕하세요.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 볼코인 비트코인 SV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드디어 뿜어줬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자, 밑바닥 4만원대부터 기다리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언제 올라가나 비트코인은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우리 비트코인 SV는 언제나 올라가나 기다리시던 분들 많았는데 드디어 뿜어줬습니다. 이제 추세 시작됐고요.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죠? 위아래 계속해서 상승해 갈 것만 같았던 비트코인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 비트코인의 움직임 한번 시황 먼저 알아본 다음에 바로 비트코인 SV 구체적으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네, 바로 비트코인 차트 알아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차트인데요. 자 주봉 차트 현재 밑에 박스권, 박스권 만들어주는 상단을 잘 돌파해 준 다음부터 7일선이거든요. 요 빨간 선, 7일선, 한달 선에서 7일선이니까 두달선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달선단한 번도 터치도 없이 쭉쭉쭉쭉 계속해서 추세 타 가고 있습니다. 자, 저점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고요. 추세가 절대로 깨지지 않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 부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자, 전고점 있던 요 라인대기 때문에 자 매물대도 지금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상승해 줄 때는 밑에 매물대가 많았으나 올라갈수록 점점 매물대가 쌓여주는 모습 다시. 밑으로 조정한 다음에 어마어마한 돌파 뚫어주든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여기서 바로 급반등 이뤄지는 두 가지 시나리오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현재 32선도 밑에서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32선이 만들어주는 요 저항대 그리고 비트코인 상단이 만들어주는 요 저항대 4,500만원, 5,000만원 라인 대가 굉장히 두터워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에 있어서는 요 구간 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한다고 하면 계속해서 추세는 즐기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얼마 뒤에 있을 SEC 쪽에서의 현물 ETF 승인, 모두가 긍정적으로 많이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전에 어마어마한 슈팅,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지는 슈팅 나온다면, 알트들도 적당히 익취하시면서 아직 상승 못한 여러 종목들을 같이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앞으로 아직 기간이 꽤 남았기 때문에 당분간 이러한 추세는 연속될 것이고요. 위아래 굉장히 많이 흔들 겁니다. 그럴 때, 비트가 주춤할 때, 알트는 올라오니 우리가 그러한 변동폭 흐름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겠는데요. 바로 구체적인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먼저 월봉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예전에 처음에 상장한 다음부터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60만 원까지 올라갔었다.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3만 원, 4만 원까지 4만 원까지 쭉 빠졌으나 다시 최근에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었단 말이죠. 바로 지난달부터 바로 10월달부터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량 엄청나게 터뜨려주면서 상승을 예고했었다. 그래서 상승은 예견된 일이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자 드디어 뿜어졌다는 거죠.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좋은 신호 잘 보여주고 있었다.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바닥 꺼내서 거래량 실린 매집봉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이동 평균선상 30선 그리고 7일선 잘 밑으로 쭉 깔고 있었습니다. 앞에 있는 기본적인 매집봉은 하나의 매몰대로 작용함으로써 뚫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한번 뚫어줘야 의미가 있다고 말했는데. 바로 뚫어주는 모습 보여줬었고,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깨지 않으면서 이러한 기준봉 시가선 아래로 빠지지가 않죠. 그러면서 3 0선 밑으로 쭉 깔면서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도지 모양으로 살짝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특히나 이7일선자 주봉 차트이기 때문에 이게 두달 차트인데요. 이 두달 차트를 종가상 제대로 깬적 없이 계속해서 지금 어떻게든 추세를 이어나가주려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이정고점 뚫을 때 8만 원 뚫을 때가 진짜 좋은 타이밍이다. 아 새로운 박스권 상단으로 날아갈리만 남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밑에서 상승해주고 눌림 받고 다시 저점 저점 올려주면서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추세 시작이죠. 추세는 시작됐고 앞으로 나아갈리만 남았다라는 건데 자 일봉 차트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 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ATM 기처럼 돈을 뽑았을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달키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 더욱 확연히 보이시는데 제가 이렇게 10월달에 무조건 주목해 봐야 될 이유 바로 이 초록색 선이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이 초록색 선이 무슨 선이냐? 그렇죠. 바로 360선이라는 거죠. 360선. 360선이 어떤 선입니까? 1년간 캔들의 모든 종값 값의 평균을 나타낸 겁니다. 그런 1년의 기준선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다는 거죠. 뚫어주고 나서 역시나 한 번에 뚫긴 힘드나 살짝 눌림주고 파란색 선, 즉3일선한달 선을 쭉 올라타고 가면서 결국은 돌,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주는 모습. 그렇다면 돌파해준 이 기준선 시가는 굉장히 든든한 지지 라인. 밑으로 쭉 빼면서 11월 중순에 기본적으로 한번 이런 하방 추세 깬 다음에 든든한 삼각 수렴 진행 중에 다시 한번 돌파 후 저점을 만들어 주고 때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7만 원 넘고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가 진짜 시작인데, 자 보시다시피 30일선을 조금 깨게 되면. 어떻습니까? 시간을 조금 드려야 된다. 시간을 드리되, 하지만 일정한 지지라인 굉장히 받쳐주는 게 중요한데요. 지지라인, 지금 새롭게 올라간 겁니다. 이제 그 상단 박스권이 하단 박스권으로 이제 새로운 박스로 올라간 건데요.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지켜봐야 되는데, 자, 이러한 기본력이 비트코인 SV의 세력의 평단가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싹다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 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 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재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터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